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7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521면에 기록되어져 있는 열왕기상 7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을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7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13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니라. 그가 레바논 나무로 왕궁을 지었으니 길이가 100규빗이요 세 줄이요 기둥 위에 백향목 들보가 있 기둥 위에 있는 들보 45개를 백향목으로 덮었는데 들보는 한 줄에 15이요 또 창틀에 세 줄이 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대하였고 모든 문과 문설주를 다 큰 나무로 네모지게 만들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대하였으며 또 기둥을 세워 주랑을 지었으니 길이가 50규빗이요 너비가 30규빗이며 또 기둥 앞에 한 주랑이 있고 또 그 앞에 기둥과 섬돌이 또 심판하기를 위하여 보좌의 주랑 곧 재판하는 주랑을 짓고 온 마루를 백향목으로 덮었고 솔로몬이 거처할 왕궁은 그 주랑 뒤 뜰에 있으니 그 양식이 동일하며 그 주랑과 이 집들은 안팎을 모두 귀하고 다듬은 돌로 지었으니 크기대로 톱으로 켠 것이라. 그 초석에서 처마까지와 외면에서 큰 뜰에 이르기까지 다 그러하니 그 초석은 귀하고 큰 돌 곧 10규빗 되는 돌과 8규빗 되는 돌이라. 그 위에는 크기대로 다듬은 귀한 돌도 있고 백향목도 있으며 또 큰 뜰 주위에는 다듬은 돌 세 켜와 두꺼운 판자 한 켜를 놓았으니 마치 여호와의 성전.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는 항상 이러한 질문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새가족 교육에 사용되는 책자 중에 하나가 사영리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사영리는 말 그대로 복음에 대해서 네 가지 원리를 간단하게 설명한 책인데 그 네 번째 원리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우리는 개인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 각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알게 되며 또 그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라고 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이는 삶의 중심에 변화하는 것으로 나 중심의 삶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삶을 바꾸어 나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삶의 주도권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내 삶을 누가 주도해 살아가는가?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기 전에 내 삶의 주도권은 내가 스스로 결정하고 내가 스스로 내 모든 것을 이끌어가며 살아갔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된다면 내 삶의 주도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며 예수님께서 이끌어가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그 삶의 주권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의 패러다임, 체계가 완전히 변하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나의 삶, 나의 재산, 나의 명예라고 말하며 모든 것을 내 중심으로 내 것이라고 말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제는 내게 주어진 삶, 내게 주어진 재산, 내게 허락된 명예라는 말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바로 하나님 중심으로 삶의 체계, 이 패러다임이 바뀌어진 것입니다. 이러한 고백은 다윗이 하나님께 성전 건축을 쓰일 헌물을 바칠 때 또한 다음과 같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왔으니 그 삶을 어떻게 우리는 살아야겠습니까? 바로 주님께서 주신 것에 감사함으로 더욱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있는 이 열왕기상 또한 그러합니다. 이 열왕기상에 기록된 역사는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또한 열방의 통치자로 계시며 또한 온 세상의 주관자임을 드러내는 것이 바로 이 열왕기서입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며 출애굽 백성들과 또한 그 맺은 언약들, 또한 왕국을 약속하고 또한 다윗을 통하여서 이 왕국에 대한 약속을 이행하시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은 이러한 모습의 연장선상에서 나타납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셨던 것들, 그리고 온 땅의 통치자인 것, 주관자, 주인이신 것을 오늘 본문 또한 연장선상에서 이해해야 됩니다. 솔로몬의 왕국을 건축하는 것을 통해 하나님의 주권과 이 언약의 모습을 우리 한번 자세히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구조는 크게 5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실제적으로는 한 개 혹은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 좀 세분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1절에서 솔로몬 왕국 건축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대략적인 개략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성전에서 외전과 외전으로 나눠져 있는데 그 중에 외전, 바깥에 있는 이 여러 가지 건물들을 이야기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레바논 나무 궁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그리고 주랑과 재판하는 주랑에 대해서 6절에서 7절에서 말한 후에 이 내전에 해당하는 바로 왕궁, 특히 바로의 딸을 위한 집에 대한 건축과 또한 이 뜰과 집 안팎에 사용된 재료에 대해서 자세히 왕궁에 대해서 기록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솔로몬 왕국에 대한 건축입니다. 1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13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솔로몬이 이 성전 건축을 일단 완성했음을 언급한 후에 이 왕궁 건설에 대해 이야기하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본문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이 6장 38절 바로 이전 장에 보면 7년간 이 성전 건축이 끝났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다시 왕궁에 대한 건설에 대해 이야기하지만 이것이 끝난 이후에는 다시 13절부터는 성전의 기둥과 필요한 기구를 다시 제작하는 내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 성전 건축 이야기 속에 왕궁을 건설하는 내용이 삽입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것은 아마 편집자의 의도가 다분히 드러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의도가 무엇일까요? 바로 이 의도는 바로 하나님의 주권을 나타내기 위해서입니다. 왕궁을 건설했다는 것은 본격적으로 왕조가 시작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왕궁을 건설을 단독이 아닌 성전의 그 건축 과정 안에 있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통치 아래 왕이 존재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앞서 역대하에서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말미암았으니 왕권 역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임을 보여주고 고백하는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한 가지 부정적인 복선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읽은 한글 번역에서는 나타나지 않지만 원어에 보면 이 1절을 그러나 라는 이 접속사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어순에 따라 다시 한 번 더 해석을 해보면 그러나 솔로몬은 자신의 집을 건축하는데 13년이 들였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앞서 언급한 이 성전 건축을 7년을 들여서 완성된 것과 대조적으로 이 솔로몬의 성전에 비해 이 왕궁 건설에 더 많은 시간을 소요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왕궁 건설에 이 시간이 더 걸린 것은 여러 가지 원인이 존재하긴 합니다. 이 성전 건축을 위해서는 선왕 이 다윗이 모든 것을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이 왕궁을 건설할 때는 솔로몬이 모든 것을 준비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놓여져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성전에 비해서 왕궁의 규모는 엄청난 큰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랜 건축으로 인하여서 건축에 인한 이 인부들의, 이 건축 노동자들의 피로도가 증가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 기간은 증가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 부정적 시각에서 바라본다면 솔로몬이 성전 건축에 비해 왕궁 건설에 더 관심을 가지고 힘을 쏟았다고 보여지기도 합니다. 또한 성전 건축으로 인해 백성들이 지쳐 있지만 솔로몬은 다시 왕궁 건축 현장으로 내몰아 백성들을 힘들게 했다는 점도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성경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러한 부분에 대한 평가에 침묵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성전 건축이 긍정적인 부분과 이 부정적인 부분이 있음을 우리에게 넌지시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왕궁이 어떻게 건설되어져 있는지 이 긍정적인 부분과 이 부정적인 것을 생각해 보면서 한 번씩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 전에 먼저 왕궁을 설명할 때 우리는 한 가지를 떠올렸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이 경복궁일 겁니다. 여러분 아마 다들 이 경복궁에 한 번은 가보셨을 것 같습니다. 이 경복궁이나 또 여러 왕궁들을 보면 크게 두 개의 구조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 외전과 내전이 나눠져 있었는데요. 이 외전이란 것은 바로 이 공적인 일을 하는 곳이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국정을 논하거나 외국 사신을 맞이하고 영접하는 공간, 혹은 중요 행사를 지내는 곳이 바로 이 외전, 바깥에 있는 궁궐입니다. 반대로 내전이라는 곳은 매우 사적인 공간입니다. 그래서 왕과 왕비가 머무는 곳, 침전이라는 불리는 바로 잠을 자는 곳 혹은 사적인 공간을 내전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왕궁은 외전과 내전이 나뉘어져 있는데 오늘 본문 또한 왕궁이 이렇게 두 개의 구분으로 나뉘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또 한 가지 염두에 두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 왕궁의 기록이 정확하지 않으며 또한 모든 것이 자세히 설명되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또한 해석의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염두에 두고 오늘 자세히 한번 오늘 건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먼저 외전에 해당되는 레바논 나무의 궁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 외전의 공적인 공간, 즉 이곳을 첫 번째가 바로 레바논 나무궁 혹은 레바논 숲궁이라고 불리는 공간을 설명합니다. 이곳은 10장에서 보면 금방패 300개가 보관되어진 무기고라고 사용되어져 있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다만 이것은 단순히 무기만을 보관했던 장소가 아닌 것으로 보여집니다. 바로 솔로몬이 이 국정을 돌보는 곳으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국정을 돌보는 곳이 이 레바논 나무로 빽빽하게 채워져 매우 화려하고 화려한 궁인 것을 여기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2절에 보면 그가 레바논 나무로 왕궁을 지었으니 길이가 100규빗이요 너비가 50규빗이요 높이가 30규빗이라 백향목 기둥이 네 줄이요 기둥 위에 백향목 들보가 있으며 라고 기록합니다. 레바논 나무 궁이라는 별칭을 붙은 것은 바로 이 레바논 나무, 그 중에서 최고급 재료에 속하는 이 백향목으로 지어졌을 뿐만 아니라 이 백향목 나무가 빽빽하게 이 궁 안에 채워져 있었기 때문에 이곳을 레바논 나무 궁이라는 별칭을 붙였습니다. 그런데 이 규모가 상당합니다. 성경에서는 100규빗, 너비가 50규빗, 너비가 30규빗이라고 말합니다. 오늘말로 따지면 약 한 45m, 한 23m, 높이는 9m 정도에 해당되는 크기의 규모입니다. 이것을 환산해 보면 우리로 따지면 한 75평 정도 되는 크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이전에 나타났던 성전의 4배에 해당되는 사이즈고, 우리 교회로 따진다면 교육관의 2배 혹은 우리 본관과 비슷한 크기의 이 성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이 성전은 외형으로는 백향목 기둥이 얼마나 세워진지는 알 수는 없지만 이 네 줄로 정렬되어 있다고 기록하며 이 기둥은 백향목 들보 혹은 서까래를 받치고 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둥 위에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는데 3절에 보면 기둥 위에 있는 들보 45개를 백향목으로 덮었는데 들보는 한 줄에 15이요 라고 기록합니다. 여기서 들보를 두 번 언급합니다. 근데 이 앞서서 언급한 이 들보는 서까래의 의미라기보다는 이 골방이나 곁방이라는 의미로 우리는 해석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 기둥 위에는 45개의 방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고, 이 방들은 백향목으로 덮여 있었고, 또한 들보 또한 한 줄에 15개가 올려져 있는 구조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4절에서 5절에 보면 또 창틀이 세 줄로 있는데 창과 창 세 층으로 서로 마주대하였고 모든 문과 문설주를 다 큰 나무로 네모지게 만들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대하였으며 라고 말합니다. 창틀은 이 세 줄로 창과 창이 마주하였다고 하고 다 세 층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야 해서 채광과 환기에 매우 적합한 구조로 되어 있음을 우리는 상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문과 문설주를 사각형 틀 형태로 만들었음을 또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주랑과 재판하는 주랑에 대해서 기록합니다. 레바논 나무 궁 앞쪽에는 이 주랑과 재판하는 주랑을 건설하였다고 기록하는데 이 주랑이 무엇일까 여러분 혹시 궁금하지 않습니까? 이 주랑은 저도 처음 이렇게 자세하게 알아봤는데 이 주랑은 현관이나 혹은 입구라고 불려지는 것입니다. 이 사진과 같이 건물 외벽이 있고 그 옆으로 이렇게 기둥들이 놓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벽은 없고 위에 지붕이 있는 형태입니다. 결국 이곳을 주랑이라고 하는데 여러 개의 기둥만 나란히 서 있고 벽이 있는 복도를 바로 이 주랑이라고 하고 현관이라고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6절에 보면 또 기둥을 세워 주랑을 지었으니 길이가 50규빗이요 너비가 30규빗이며 또 기둥 앞에 한 주랑이 있고 또 그 앞에 기둥과 섬돌이 있으며 라고 말합니다. 이 주랑의 길이, 아까 보셨던 그런 공간의 길이는 50규빗과 너비 30규빗으로 약 23m에서 13.7m 정도 되는 길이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둥 앞에는 또 다른 주랑이 있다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그 앞에 기둥에는 섬돌이라 불리는 이 차양이 만들어져 있다고 기록합니다. 또한 7절에 보면 재판하는 주랑을 만들었는데 말 그대로 왕의 재판이 열리는 공적인 개방 장소입니다. 이곳에선 여러 송사가 이곳에서 열려진 것으로 보여지는 장소인데 특히 이곳은 지성소와 성소가 같이 마루에서 천장까지 백향목으로 덮었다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10장에서 18절, 10장 18절 20절에 보면 이곳을 좀 더 세분해서 더 자세하게 설명하는데 이곳은 왕의 권위와 권세가 한껏 드러난 장소이며 이 보좌가 상아로 제작되어 있고 그 상아로 만든 것을 순금으로 도금을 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보좌 아래 금 발판과 6계단을 놓았고 계단 양쪽에는 사자 형상을 세워 왕의 출입을 호위했다고 기록함으로써 이곳이 매우 호화롭고 너무나 아름다운 곳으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공적인 장소, 외전의 기록, 이 기록이 이제 끝나고 이제는 왕의 사적 장소인 내전에 대해서 이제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가 바로 이 내전에 해당되는 곳인데, 여기서 특이한 것은 바로의 딸을 위한 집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8절에 보면 솔로몬이 거처할 왕궁은 그 주랑 뒤 다른 뜰에 있으니 그 양식이 동일하며 솔로몬이 또 그가 장가든 바로의 딸을 위하여 집을 지었는데 이 주랑과 같더라 라고 말합니다. 솔로몬이 기거한 궁은 바로 이 재판의 주랑 뒤에 있는 다른 뜰에 따로 건축했다고 합니다. 이 건축 양식은 또한 이와 동일하게 건축했고 화려한 내전을 가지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까 말했던 것처럼 한 가지 눈에 띄는 것은 이집트의 공주이자 이 솔로몬의 아내인 바로의 딸을 위한 집을 따로 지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솔로몬의 궁과 바로의 딸의 궁이 함께 기록함으로써 읽는 우리로 하여금 이 부정적인 암시를 주고 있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당시 이스라엘과 함께 강력한 힘을 가진 나라가 바로 이집트, 애굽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집트의 영향 때문에 할 수 있겠지만 이 바로의 딸이 내전에 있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을 섬기는 솔로몬과 이방신을 섬기는 바로의 딸과 함께 동거한다는 문제가 발생됩니다. 그로 인하여서 점점 솔로몬의 신앙과 국정 약화의 전조를 보여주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들이 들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다섯 번째로 뜰과 집 안팎에 사용된 재료에 대해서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어진 건물에 사용된 석재와 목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하고 있는데, 특히 이 석재와 목재는 모두 최고급 자재로 사용하면서 화려함을 더했습니다. 먼저 사용된 것은 석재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9절에서 10절에 보면 이 집들은 안팎을 모두 귀하고 다듬은 돌로 지었으니 크기대로 톱으로 켠 것이라. 그 초석에서 천막까지와 외면에서 큰 뜰에 이르기까지 다 그러하니 그 초석은 귀하고 큰 돌, 곧 10규빗 되는 돌과 6규빗 되는 돌이라 라고 기록합니다. 건축에 사용된 이 돌들은 성전과 같이 크고 귀한 돌이었습니다. 그리고 성전과 같이 치수에 맞춰서 잘라 다듬고 또한 이러한 돌을 초석부터 천막까지 그리고 밖에서 큰 틀에 이르기까지 이것을 놓았다고 기록합니다. 특히 이 초석에는 두 가지 크기의 돌이 사용되었다 있는데 이 10규빗에 이르는 4.6m에 해당되는 돌과 이 8규빗 3.7m에 해당되는 이 큰 돌을 사용하여서 이 모든 건물을 사용했다고 기록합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바로 이 왕궁에 사용된 모든 자재들이 귀하고 비싼 돌들로 치장되었던 것과 함께 이 솔로몬의 부귀영화가 엄청난 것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다른 자재들도 아주 귀한 것으로 사용했습니다. 11절에서 12절에 보면 그 위에는 크기대로 다듬은 귀한 돌도 있고 백향목도 있으며 또 큰 뜰 주위에는 다듬은 돌 세 켜와 백향목 두꺼운 판자 한 켜를 놓았으니 마치 여호와의 성전 안뜰과 주랑에 놓은 것 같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초석과 함께 그 위에 놓인 돌들은 백향목과 함께 사용되었고, 이 성전과 동일하게 다듬은 돌 이 세 줄과 그 위에 백향목 들보 한 줄을 이 비율로 큰 뜰에 담을 건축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서 이렇게 많은 재료를 귀한 재료를 사용했다는 것을 기록함으로써 이 왕국 건축의 이야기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함께 살펴본 이 솔로몬의 왕국을 간단히 설명하자면 바로 그 화려함이 얼마나 큰지를 우리는 알고 있을 것입니다. 레바논 나무 궁이라는 별칭같이 이 귀한 목재로 가득 채운 왕궁, 거기에 귀한 거대한 돌로 치장한 왕궁은 당시 이스라엘의 그 부와 영화가 얼마나 큰지를 짐작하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솔로몬은 이렇게까지 거대하고 화려한 왕국을 건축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 답은 바로 하나님께 있으며 바로 언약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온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이며 모든 것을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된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성전 건축의 과정에 기록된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통치는 하나님부터 내려오는 통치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비록 왕이 이 땅을 통치하지만 그 왕의 권력은 성전, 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것이며 하나님께서 이 땅의 주인이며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화려한 이 성전과 왕궁을 건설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 하나님의 또한 약속 때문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나라를 강성하게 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특히 솔로몬에게 열왕기상 6장 12절에서 13절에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면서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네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에 거하며 내 백성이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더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도 이 솔로몬에게도 분명하게 내 법도와 율례, 계명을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한 약속과 같이 나라를 견고하게 하며 이 백성을 버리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복을 주시고 그 나라를 강성하게 만들어 가셨습니다. 솔로몬의 화려함은 바로 이 하나님의 약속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 이행 과정에도 이 부정적인 기운이 탐지되어집니다. 솔로몬이 왕궁을 건축할 때 13년의 시간을 공들인 것과 이방 여인 중 바로의 딸을 위해 화려한 궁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크고 화려한 성전과 왕궁 건설에 가려진 이 두 가지는 20년간 건축에 동원된 백성들의 고통과 또 이방 신을 섬기는 자의 동거입니다. 이 둘은 하나님과의 약속과 정확하게 대척점을 이룹니다.
율법의 핵심의 두 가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 특히 소외된 자를 돌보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화려한 건축물 속에 건축 노동자의 고통의 소리가 가려져 있습니다. 또한 성전과 함께 지어진 왕궁 속에 이 들어온 이방 신의 불편한 동거가 시작된 것입니다. 결국 이스라엘이 이렇게 어떻게 흘러갈지 암시되고 있는 대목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명륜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화려한 솔로몬의 왕궁과 성전은 이 다윗과 그의 힘에 이룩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로 왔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이행하셨고 또한 하나님께서 그에게 부와 영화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나라는 솔로몬의 나라가 아닌 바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나라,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더 나아가 오늘 여기에 모인 우리 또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삶의 주권이 또한 삶의 주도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이러한 삶을 약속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그 인생을 맡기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그를 자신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권세를 허락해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영접하는 삶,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는 삶을 살아가는 그 인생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그 인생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도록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늘 언제나 우리의 삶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내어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우리의 삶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주도해 나가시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의 주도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모든 것이 주께로 왔으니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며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말씀.